111번의 정답은 1번이 정답입니다. 11번 정답은 1번. 자, 그림에서 fx는 x의 세제곱 더하기 2고 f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곡선 gx 위의 점 3,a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. 자, 일단 먼저 fx의 역함수 3,a에서 접방이니까 g3은 a다라는 거지? 그래서 a 찾기 위해서 역함수가 3이 a로 대응되면 원래 함수는 a가 3으로 대응되잖아. 그래서 3으로 대응된 a를 먼저 찾을 거야. 얘가 3이 되려면 x 세제곱은 1이 돼야 되니까 x는 1이다 라는 게 나오지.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a는 1이다 라는 게 나오고, 따라서 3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찾을 거야. 3,1에서의. 자, 그러면 일단 얘의 접선의 방정식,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g'3인데 우리가 역함수의 미분법은 안 배웠으니까 일단 이 주어진 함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뭐야? 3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또한 1,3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랑 대칭이겠지. y는 x에 대해서. 맞아? 그래서 이 점에서의 접방 찾아주고 대칭을 시키겠다라는 거야. 이해돼? 응. 그러면 3,1은 대칭되기 전에 1,3이었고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'1 구해보면 얘 미분했을 때 3x의 제곱이니까 얘 접선의 기울기 3이다 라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접방이 y는 3에 x-1 더하기 3 더하기 3. 그러니까 y는 3x가 되네. 요 1,3에서의 접방이 y는 3x. 이거 또한 대칭되는 거잖아. 이거 대칭 그대로 대칭시켰으면 이 점에서의 접선도 그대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라는 거지. 그래서 얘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x는 3y가 되고 y는 3분의 1x다라는 거. Y는 3분의 1x. 그래서 요 3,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분의 1x다. 정답은 1번이다 라는 거. 됐어? 응.
지울게요.
선생님, 너무 쉬워요.
어, 알겠어. 지워줄게. 꺼줄게.